우리는 창세기 37장을 통해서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37장에서 이 요셉은 바로 우리 인간의 구세주 예수님과 비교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에게 함께 살펴봤죠. 자, 그럼 오늘 38장에 나온 이 기록은 바로 이제 유다에 대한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유다의 기록이 갑자기 나올까요? 이것은 우리 구원의 역사에서 아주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유다 지파 유다입니다. 이 유다가 이렇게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왕의 후손으로서 여인의 자손이 될 그리스도의 탄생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38장 이 유다의 기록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통로, 이 유다의 가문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지요. 자, 그럼 오늘 38장에 들어가 보면 유다의 이 가문의 시작은 참으로 부끄러운 이야기로 우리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어떻게 이 일이 시작되고 있습니까? 1절의 말씀 보면 그 후에라는 말이 나온다 그랬습니다. 이 구후에는 어떤 말씀이죠? 이 37장 요셉을 애굽에다가 팔아서 넘기고 난 이후에 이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오늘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 형제들을 떠나서 이 아굴람이라고 하는 곳으로 떠나갑니다. 이 아굴람은 이 헤브론, 자기 아버지가 있는 곳에서부터 약 북서쪽으로 한 24km쯤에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곳에 히라라는 사람과 가까이 지나면서 이제 그곳에 이 가나안 여인 수아의 딸과 결혼해서요, 세 아들과 그리고 이제 오늘 이 며느리 다말을 통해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 그 기간 전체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유다와 이 다말이 왜 이렇게 부끄러운, 참 우리 성경에서 참 부정스러운 일이 생겨지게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6절에서 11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유다가 그 아굴람에서 이렇게 지내고 있으면서 거기서 아들들 낳잖아요. 세 명의 아들 낳죠. 보니까 엘과 오난과 셀라를 낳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큰 아들을 위해서 아내를 얻어줬지요. 그 아내가 누굽니까? 다말이에요. 그런데 이 엘이 크게 하나님 앞에 죄를 져서 하나님께서 엘을 죽이니까 그 아버지 유다가 그 동생 오난에게, 야, 형이 죽었으니까 네 형수 다말에게 들어가가지고 이제 형을 위한 그 씨를 만들어 줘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만 오늘 이 오난이 자기 형의 계대를 이어주는 걸 싫어했습니다. 왜 그랬다 그랬습니까? 자기 씨가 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오난이 형에게, 그 형수 다말에게 형의 아들을 만들어주지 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것도 악해서 오난도 죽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유다는 아들 둘이 다말과 들어가면 죽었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생각하기는 참으로 이 저주스러운 여인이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말 보고 얘기하잖아요. 너 친정집으로 가라. 그리고 너는 가서 수절하고 있어라. 이 수절이란 말이 뭡니까? 너 다른 데 시집가지 마. 시집가지 말고 네 정절을 지키고 있어. 우리 아들 셀라 셋째가 있지? 이 셋째가 이제 장성할 때까지 너 수절하고 있어. 그렇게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말은 자기 친정집으로 가서 이제 쓸쓸히 지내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셀라가 다 장성했거든요. 장가갈 나이 다 되었단 말입니다. 근데 유다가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그랬나 했더니만 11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셀라도 그 형들처럼 죽을까 그렇게 염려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말은 어떤 스러운 여자예요? 남자 잡아먹는 사람, 이 저주스러운 여자라는 거지요. 이런 와중에 또 유다에게도 큰 일이 생겨졌습니다. 바로 자기 아내가 죽게 되었지요. 이제 유다가 홀로 된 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내가 죽고 나서 오늘 말씀 보니까 위로를 받았다. 그러니까 그 정한 기간이 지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히라와 함께 이 딤나에 있는 자기 양떼를 있는 곳으로 올라와서 양의 털을 깎는 그런 일을 이제 돌보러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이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가 딤나로 올라온다는 말을 듣고 이제 수절했던 수절갑의 옷을 벗고 창녀 복장을 하고 딤나로 올라오는 그 길 곁에 여기 보니까 에나임 문에 앉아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에나임이라고 하는 곳은 어느 곳인지를 특별하게 성경에서 알려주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에나, 나임 이런 말을 보면 샘임 곁이라고 하는 뜻도 있고 눈썹을 짙게 그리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말 속에 함께 포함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말씀 보면 어떤 우물 같은 우물 있는 그 쉼터에 누가 있냐면은 눈썹을 짙게 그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딤나가 오늘 그 우물 곁에 정말로 얼굴에 화장을 하고 진한 모습을 하고 창녀 복장을 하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러면 이 당시의 창녀는 두 가지 종류의 창녀가 있다 그랬죠? 그 일반적인 창녀가 있어요.
생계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과부된 자나 홀로 된 자들이 이제 몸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일반적인 과부가 있고요. 또 다른 과부는 어떤 과부가 있냐면 오늘 아스타롯의 그 신전의 여신 여사제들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유다가 보니까 그런 여자가 지금 샘물 곁에서 눈썹을 짙게 그리고 지금 창녀 복장 안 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다가 홀로 된 자기가 아내 모든 없어지니까 그 여자가 창녀인 줄 알고 흥정하잖아요. 야, 내가 너하고 오늘 하루 함께 있으면 너 나에게 무엇을 요구할래? 그러니까 그 여자가 당신은 그럼 나에게 무엇을 주고 나에게 들어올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내가 염색기를 하나 주겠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 근데 염색기가 없잖아요. 지금 유다는 지금 어디로 가냐면 자기 양이 지금 털 깎는 있는 곳으로 지금 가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다말이 뭐라 얘기합니까? 야, 그럼 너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나에게 준다고 하는 보증이 있느냐? 그러면 내가 요구하는 거 줄래? 뭐 거기 네가 도장 갖고 있네. 끈. 끈은 다른 성경에 뭐 허리띠라 그럽니다. 허리 가죽띠. 그리고 지팡이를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다. 그래서 오늘 이것을 주고 이제 유다가 이 다말과 이 밤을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시아버지는 딤나에 가서 양떼를 갖고 있는데 이제 소문이 와요. 한 석 달쯤 되니까 무슨 소문이 왔죠? 아, 이 다말이, 당신 며느리 다말이 지금 임신했다 그러더라. 불륜 저질렀다 그러더라. 그러니까 유다가 얼컨이 잘 된 거지요. 그죠? 가뜩이나 아들 둘씩이나 잡아먹고 마지막 하나의 아들도 이제 장성하면 주겠다고 수절하라고 했는데 따지면 유다의 의도가 있잖아요. 수절하는 이유가 뭡니까? 반드시 이 여자는 이 가나안 문화 속에서 창녀 같은 짓을 할 것이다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불륜을 저질렀다 그러니까 당장 불사를 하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때 다말은 뭐라 얘기합니까? 그 당시 때 시아버지에서 받은 그 도장과 끈과 그 지팡이를 보여주면서 이 사람이 나를 임신시켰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본 유다가 깜짝 놀라지요. 그러면서 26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에게 내 아들 셀라를 주지 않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나서 이 다말이 유다의 아들 베레스와 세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는요, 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난 이 베레스를 이 집안의 장자로 칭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유다의 이 다말과 이 관계를 사실 누가 이곳에 개입하고 계셨을까요? 그건 하나님이 개입했다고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아들 장남 엘과 차남 오난이 아주 악한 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엘에 대해서 죽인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 얘기하죠? 아니, 하나님 앞에 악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그를 죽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미뤄보건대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이 가나안도 여러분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알듯이, 그리고 세겜의 그 풍토를 좀 알듯이 어떤 것이에요? 이곳은요, 이 토독신 바알과 아스타롯 또는 또 아세라 이런 이 신들이 이 음행하기가 무지하게 발달된 지역이에요. 그리고 그들은 그 짓을 계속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오늘 이 엘이 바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셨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난도 마찬가지잖아요. 오난의 죄가 뭐죠? 형에게 그 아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 아들을 놓게 하는 것을 거절했어요. 그래서 유다의 생각이 어떻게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오늘 이 다말은 저주스러운 여인이다, 부정한 여인이다 라고 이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셋째 아들 셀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질 않아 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이들을 물리치시고 이들의 불의함을 물리치시고 이제 오늘 유다를 통해서 오늘 다말과 함께 이 유다의 자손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면 저기 어디에요? 하란으로 야곱의 12 아들을 결혼시키면 되지 않겠는가라고 얘기했죠. 근데 그게 될 수 있었다 그랬습니까? 그거 안 된다 그랬잖아요. 왜 그랬어요? 창세기 31장 51절 54절 말씀 보니까 야곱과 삼촌 라반이 협정을 맺었잖아요. 그러죠? 무슨 협정을 맺었어요? 너희들은 이곳으로 넘어오지도 말고 나도 너희들에 넘어가지 않는다 라고 단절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이 야곱이 라반과 결별해서 나올 때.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이 라반과의 관계를 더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라반과의 관계는 언제까지? 야곱까지. 야곱까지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 야곱의 아들들은 이 세상에서 한 민족과 종족으로 이 세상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야곱의 아들들은 하란에 가서 아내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서 자기들의 아내를 얻어와가서 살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 오늘 이 오난 그리고 엘을 통해서 또 다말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 뭐지요? 여러분, 그들과는 결혼할 수 있으나 그들의 문화에 젖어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화에 젖어 산 엘을 하나님께서 죽이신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야곱의 자손들은 이제 하나님의 문화를 가나안 땅에 정착시켜요. 하나님께서 왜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이 너네 땅이라 그러잖아. 그럼 너네 땅에는 누가 지배하는 땅이 돼야 됩니까? 하나님이 지배하는 땅이 돼야 되잖아요. 이 땅을 너네 땅. 그런데 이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그 삶을 살아줘야 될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나안 문화의 풍속을 받아들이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땅 자기 주인에는 하나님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지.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오늘 이 유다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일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한 이 말들은 이 세상 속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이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어요. 저도 궁금하고요. 그래서 저도 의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물으면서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했는데, 유다는 셀라를 어떻게 하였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민수기 26장 20절에서 유다 자손의 종족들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다, 이런 말을 우리에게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오늘 이 유다는 이 셀라를 다른 아내로 만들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셀라가 결혼하지 않은 상태라 그런다면 이 며느리가 이런 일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 아시죠? 이런 일을 행할 수가 없어요. 예? 이건요, 부정이 되기 때문에, 악한 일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보세요. 셀라가 적어도 어느 누구와 결혼하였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유다가 다말에게 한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나보다 옳도다라고 하는 얘기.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셀라를 그에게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이 셀라를 다른 사람에게 지금 보내준 거예요. 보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셀라가 다른 여자와 결혼하지 않는 상태가 되었다면 어떤 일이 있어야 되냐면, 오늘 시부와 이 며느리가 이 추악한 이 관계, 이 죄악은요, 하나님은 이들을 죽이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있는 말씀 보면 오늘 셀라는 다른 여인과 결혼한 상태가 됐어요. 그럼 이 다말은 어떤 여자가 돼요? 수절하고 있으라니까 누가 법을 어긴 거죠? 유다가 어긴 거예요. 그러면 유다에게 있어서 유다의 장자는 누가 돼요? 셀라가 낳은 아들이 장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 아시죠? 그건 차자예요. 엄연 다말이 없었다면 오늘 셀라가 낳은 아들이 장자가 돼요. 근데 다말은 살아있고요. 유다가 뭐라 얘기했죠? 수절하고 있으라고 얘기했잖아요. 수절하고 있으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 다말을 통해서 유다가 난 아들이 장자의 계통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말이 믿음의 여인으로 추앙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다말이 왜 이렇게 칭송받는 여인이 될까? 성경에 보면 이 다말이 참 불륜의 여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다말을 위대한 여인으로 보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 다말은 가나안 문화가 아닌 하나님의 계대를 이룰 야곱의 전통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전통이 뭡니까? 자기의 본분인 장자를 이어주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야곱과 그의 자녀들에게 오늘 이 장자 계대권을 아마 약속해 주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장자 계대를 거절한 오난을 악하다고 죽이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다말은요, 단순히 취급할 여자가 아니에요. 오늘 유다 가문에서 핵심이란 말입니다. 유다의 계대를 이을 사람은 오직 다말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유다가 셀라를 만약에 다말에게 줬다면 이것은 불륜이 되지만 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유다의 씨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유다의 씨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셀라가 난 아들을 이 성경에 유다의 계통의 장남이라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다말에게서 난 이 베레스가 유다의 장자라고 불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다 가문에 있어서 바로 이 다말이 이 가정의 유일한 계대를 이룰 그런 권한을 부여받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다말이 이런 창녀의 나쁜 행동, 그리고 누굽니까? 시아버지를 이렇게 불러들인 일이 불륜이었다면 하나님은요, 이거 얼마나 악합니까? 엘보다도 더 악한 짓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죽이지 않고 살리셨다는 얘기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정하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다말을 이스라엘 여인이 본받아야 될 그런 민족의 귀감된 여인으로 우리 성경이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누구에서 나타났어요? 바로 룻기 4장 12절에 이 보아스가 모압 룻을 통해서 아들을 낳았을 때 이 룻을 향하여, 나오미를 향하여 그 주위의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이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구약의 역사를 기록할 때 유다의 아들은 다말에게서 난 자를 거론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 족보에서 꼭 이 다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다말이 오늘 한 이 행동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에 부합한, 정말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본받아야 될 그런 여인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면 오늘 성경 말씀 참 이제 그 좀 부끄러운 말씀으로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불륜의 극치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성경은요, 이런 불륜스러운 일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과 없이 보여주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다른 경전이라면 더 좋은 것과 미화해서 만드는데 성경은 이 불륜을 여과 없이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은 우리들을 위한 이야기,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도 다말이 시아버지 유다와 관계를 이렇게 적어놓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 다말을 기록하고 가게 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인간 구원은 이 여인의 후손이 돼야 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번배하셨을 때 그들의 가죽 옷을 입혀주시고 뭐라고 우리 인류에게 약속했죠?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 여인의 후손을 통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 이 약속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으로부터 그 왕의 계통에서 반드시 이 여인의 후손이 나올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의 구원자는 여인의 후손으로 나타낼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곳 유다 자손, 이는 메시아가 오실 통로의 자손에게 다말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인의 후손의 증거가 이 유다의 가문에서 가장 특별하게 취급되고 있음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말과 룻과 그리고 왕들의 어머니를 기록할 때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여인의 후손을 대망하는 신앙을 잊지 말라고 그렇게 왕들의 어머니 이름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는 다윗의 자손 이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신 것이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요, 우리 인간이 변명할 수 없어요. 너무나 자세하기 때문에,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오늘요, 이 믿음의 여인들, 정말 이 여인들은요, 남다른 그 믿음을 갖고 있어요. 세상 사람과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룻도 그러고요, 기생 라합도 그러고요, 다말도 그러고요. 그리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 다말을 보면요, 이 다말은요, 육체에 낙이 없어요. 무슨 말입니까? 시아버지가 며느리하고 이제 관계를 가져서 자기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면 그 며느리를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내로 삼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시는 그 여인과 가까이 하지 않았다. 26절 이렇게 말하잖아요. 다말을 가까이 하지 않았다. 다말은요, 불쌍한 여인이. 그런데 이 다말은 왜 이런 일을 자처했을까요? 하나님 법을, 유다의 법, 유다 가문의 법을 사랑하여 자신이 지는 이 가난 문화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실현시킨, 자기가 불행을 감수한 복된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여인의 후손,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이 시대는 우리는 누구를 품고 있죠? 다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올 여인의 후손을 품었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 품속에 무엇을 넣어줬습니까? 다시 오실 예수님 품어주셨어요. 우리 성도는요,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 가슴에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요, 다말 같은 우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에게 낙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은 다시 오실 이 재림의 예수를 사람들에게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여러분, 이 얘기는 너무나 귀하고 복된 얘기입니다. 근데 다른 종교에서 잠깐 볼까요? 당신들은 우리 종교를 믿으면 극락 갈 수 있고, 우리 종교를 믿으면 파라다이스 누릴 수 있고 영원한 영생할 수 있습니다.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그죠? 그들의 표와 우리와 이름만 다를 뿐이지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은 뭐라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해 주시고 여인의 후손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무엇을 우리 마음에 품어주었어요? 내가 다시 오신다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내가 다시 와서 너희들 천국에 데려갈 것이다. 그것을 우리 성도들에게 품어주시고 그것을 우리에게 품어주시기에 그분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성도들은요, 이 다말과 같이 이 세상에 외롭고 동떨어진다 해도 하나님 법을 우리에게 갖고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대망의 신앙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늘 성경 역사에 나타난 이 여인의 후손의 계통을 이룬 다말이라든지 룻이라든지 라합과 같이, 더 나아가서 마리아처럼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다가 우리 주님 오실 때에 정말로 우리가 쓸 수 있는 여러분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말은요, 그 당시엔 수치스러운 사람처럼 보였을는지 모릅니다. 손가락질 당한 사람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가 거기서 나타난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예수 믿으며 예수님의 재림의 신앙을 간직하는 것은, 그리고 증거하는 것은 여러분 오늘 다말 같은 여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약속을 바라보며 천국을 바라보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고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령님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계시잖아요. 우리 인도하시잖아요. 그 안에서 세상 문화가 아닌 하나님 문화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잖아요. 그 성령님과 함께 오늘 다말이 위대한 여인이 된 것처럼 다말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 주님 오실 때 칭송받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말씀과 오늘 말씀 들어보면 어떻지요? 우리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다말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되겠지요? 다말은 예수 그리스도 오신 여인의 후손의 모습으로 표상으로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그러면 오늘 우리들은 어떤 표상이 된다고요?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시겠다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품은 자들이, 세상 사람들이 잘 믿으려고 하지 않으려도 모릅니다. 그러나 누가 믿든 안 믿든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다말이 그랬잖아요. 훌쩍 떠나 나가서 자기가 살면 돼. 근데 그러지 않았잖아요. 하나님 법을 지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말을 칭송받는 여인으로 만들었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재림 예수를 기다리고 있고 또 그 재림 예수를 증거하며 사는 여러분들은요, 여러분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여러분들을 높이는 거예요. 칭송받는 하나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여러분 품속에 있어서 주님이 여러분 믿음 안에 들어오고 여러분 그 주님을 증거함으로 하나님 영광스러운 자녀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성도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고, 미국과 한국이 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가득 채워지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